안녕, 공주. 우리 공주 잘 잤어요?
어,
Good morning. 하이파이브. 유담이 엄마 하이파이브.
죽을 것 같아.
하이파이브. <laughs> 하이파이브. 이건 할 거야? <laughs> 안녕.
만만하지 않다, 나.
아, 예뻐. 어우.
쓰리, 투, 원. 네가 했고.
야. 없어? 어, 여기 있다. 자, 이제 아침에 등원하기 전에 우리 시욱이 숙제하고 있어요. 어젯밤에 원래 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하세요. 아니, 거기 이 단어를 어, 찾는 거지. 어디에 있어, 여기.
끝! 우와, 진짜? 하나 끝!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어? 우와, 그쵸? 유담이 잘 놀고 있어. 유담이 오빠 유치원 갔다 올게. 인사, 시욱이. 유담아 갔다 올게, 오빠. 뽀뽀해줘, 유담이. 잘 안 돼? 그러면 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laughs> 됐다. 유담아, 오빠 바이. 안녕. <laughs> 오빠 데려다 주고 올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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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가방.
가방 매세요.
멜게요.
응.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요. 사랑해요. 응? 엄마 오늘 아내의 맛 촬영하고 올 거예요. 잘 놀고 있어요.
어디에?
레아 타나.
어디로 가는?
엄마 스튜디오. 아우, 추워. 안녕. 어머, 공주다. 공주.
내가 오빠 준다고 이렇게 많이.
와, 공주 머리띠 진짜. 우와. 갔다 와. 좋은 하루 보내. 안녕하세요. 왕관 썼어요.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 시욱이도 잘 갔다 와. 레아 바이. 안녕. 벨트 매세요. 빠빠이. 오빠가 드디어 갔습니다. 유치원에. 그치? 그다음에 얼른 커서 맘마 먹어야지. 그치? 맞네? 음. 음, 음.
응? 엄마 맛있게 먹어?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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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어이 신나. 만세 만세. 음, 음, 음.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인사. 자, 미용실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이제 엄마 대기실 들어가셔야 돼. 안녕하세요. 우리 유담이 왔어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 반가워요.
안녕. 어머머, 묻는다.
어, 웃는다.
어. 안녕하세요.
유담이 예쁘게 자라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뻐.
<laughs>
엄마 얼굴도 있고 아빠 얼굴도 있고. 그럼 엄마 아빠 닮은 것 같아 보여.
아, 진짜? 어. <laughs>
너무 예쁘다.
유담아, 기억나?
어머야, 우리 애기 일로.
진짜 시욱이랑 똑같다. 아, 진짜?
아이고, 아 예뻐라.
유담아, 이모, 영란 이모, 기억나?
아 예뻐라. 어 예뻐, 너무 예쁘다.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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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안녕. 어 예뻐라. 딩가 딩가.
<laughs>
야, 얘 많이 컸다.
엄청 컸지? 언니 됐어.
어머야, 언니야.
어, 언니, 언니, 언니.
언니다. 어머야. 어, 낯가림도 없고, 이제.
유담아, 이모.
아니에요. 이쁜 사람 보고는 안 가리고.
나 가려. 어, 어, 어.
뭐야, 나 통과야? 얼굴
<laughs>
얼굴
고맙습니다. 어머, 유담아, 이모 통과예요?
아니야.
너무 예쁘다. 어머, 얘 이렇게 자꾸 서 있네.
어, 서 있고 싶어 해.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어, 어, 좋아해, 서 있는 거.
서 있는 걸 좋아하네?
응.
얘 걸어?
아니, 이제 잡아주면 그냥 서 있고, 응.
앉기 싫어요? 이모한테 지금 어머 얘 빳빳하게 선 거 봐, 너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어, 어. 얘 서 있겠대. <laughs> 이제 오 개월, 육 개월 아직 안 됐지.
얘 지금 몇 개월이지?
좀 있으면 육 개월 돼가. 응.
어, 안겨있는 거 봐. 이거 너무 예쁘지 않냐?
어, 어, 어.
이렇게 안겨있을 때?
우리 집 갈까? <laughs> 우리 집 못 가야.
<laughs>
아마 난리 날 거다, 야.
뭐라고? <laughs> 그래서 어, 괜찮아요. 언니. 하세요. 유담이는 안 될 걸?
그지? 아마 아빠가 지금 너 뭐 혹시 이모가 진짜 하루에 농담도 잘하네, 그지?
농담도 잘하네, 이러겠지, 이제.
어머머머머머머. 어휴.
유담아, 여기가 엄마 일하는 데야.
어디 온 거예요?
일로 와봐. 유담아. 안녕하세요. 저희 애기. 놀러 왔어요.
오, 예쁘네.
<laughs> 안녕하세요. 유담이. <laughs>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출연진 분들이 다 계세요.
이상하게 더 뭐 이렇게 뭐 얘기하는 거예요? 같이 해.
어? 아니, 이제 이거 해갖고 유튜브 올리려고. 응. 자, 이제 재밌게 녹화할 거예요.
화이팅!
그치?
너무 허옇게 나오길래.
<laughs> 네네.
그것도 동영상이에요?
<laughs> 전 동영상을 사랑해요. 네.
아, 아, 유튜버.
네네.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영란 씨. 네.
한번 제가 지금 어, 폰 저기 약간
음. 저 작품 사진 찍으셔야 되니까 우리 사진을 얼마나 잘 찍으시는지 우리 스타일리스트 분이 항상 장영란 씨 작품 사진을 찍어줘. 이렇게 한 백만 장 찍거든요. 네. <laughs> 예쁘죠? 내 동생 옷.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게 보니까 내가 블랙
그거 언니 벨트해도 돼. 내 동생이 모델 그렇게 한 것처럼.
벨트해도 예쁠 것 같아.
어, 언니 그 벨트도 있잖아.
어디 벨트?
그거 그 모델 했던 벨트 언니도 있지 않아?
없어.
없어? 아, 하여튼 언니 벨트 많잖아.
없어.
하면 돼.
어, 그래.
자, 이제 아내의 맛 녹화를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육출하러 또 우리 예쁜 시욱이와 유담이를 만나러 갑니다. 오빠 맛있게 먹는 맛있게 먹는 거 유담이가 보고 먹고 싶은 거.
맛있니? 입맛 다신다 이거. 유담이 입맛 다. 어머, 침 흘린다 이거.
어머 어머 진짜?
어머, 난리 났어.
어머 어머 어머
침 흘려. 어머, 어떡하면 좋아.
가질 수가.
너무 먹고 싶은가 봐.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유담이 봐. 유담이 먹고 싶어갖고 어떻게 시우가. 유담이 오빠 엄청 좋아하는 유담이. 그치? 귀여워? 시욱이 이러잖아. 귀여운 내 동생.
귀여운 대회 나가면 일 등 안 되지. 귀요미 대회 나가면 일 등 안 돼, 자기 동생.
귀요미 대회 나가면 유담이 일 등이에요? 우와.
엄마 그것도 오늘 할 거야.
진짜? 아니야.
어, 아 싫어.
자야지 이제
싫어. 대충. 나 벌써 빨리 하는데 뭘 걱정이니 엄마. 나 빨리 하고 있어. 엄마 조개패?
어, 맞아 맞아.
오. 얘가 시작을 안 누르고 있어.
볼펜이 왜 안 나오는 거지? 잘 나오는 거.
아니 이게 이게 전용.
아.
왜냐면 여기 카메라가 숨어 있어가지고 아빠 이 카메라가 이제 여기 하지? 이걸 샀어. 그럼 얘한테 알려줘가지고 얘가 이제 여-
우리 유담이 식구 맘마 먹으러 가요. 어, 어 그렇게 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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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맘마? 응, 스톱. 나 손 나오게 찍어줘, 자. 엄마 손 꼭 잡고 먹어요.
아빠 최선을 다해서 슛해봐.
자, 이제 유담이를 재우고 나왔는데
오.
네.
여기는 한낮이네요.
아, 나 디아블로스.
우리 시욱이가 신났어요, 아주.
오늘 아빠랑 베이블레이드 대결하고 있는데요.
네.
아빠는 어, 어, 뭐지? 임페리얼 드래곤인데 에이스 드래곤에 어,
<laughs> 네.
어디 뭐더라?
네, 네, 네.
인사하시죠.
네베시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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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버를 장착해서 그냥 임페리얼 드래곤이라고 한 거고, 원래는 에이스 드래곤입니다.
네. 네.
에이스 드래곤 아빠.
네.
아, 정말.
그리고 파란 코스모 드래곤에 있는 칩을 사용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안 주, 안 주무실 건가요?
아 여기를 다 보이게 해야지. 쓰리, 투, 원, 고.
아, 잘 보여요. 네.
레논 디아블로 대 오, 임페
오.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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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임페리얼 드래곤.
좋아, 좋아. 오.
아,
야. 이제 나는 세 장.
아, 세장은 뭐야?
세 장.
그만하자.
잠깐만.
응.
쓰리, 투, 원, 고. 디아블로스!
야, 와우!
어, 어, 분신했다! 분신, 분신, 분신!
<laughs>
아빠 문신해서 보는 거 보여?
보이는데 그건 너 진 거잖아.
어차피 아, 아니, 내가 좀 앞, 아, 여기 경기장 안 되겠다.
딴 소리 하고 있어.
응.
이 경기장이 자꾸 잘 튀어나가.
응.
왜냐면 이게 같이 만든 이렇게 돼 있어.
그래.
쓰리, 투, 원, 고. 오케이, 나 분신템! 분신템!
이겼다. 이제 그만.
아, 시우 이겼어, 이제.
이제 씻자,
아니,
아,
아빠랑.
엄마랑.
아, 이제.
이제 엄마랑 한다고?
아니야. 엄마는 뭐, 엄마도 해야지. 엄마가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아니야. 무슨 말이야. 요가 안 자니?
나요?
네.
팽이 만들고 있는데.
잘 시간이에요. 지금 씻지도 않았어요. 어떡해요, 우리 시욱이.
잠깐만.
우리 시욱이는 이렇게 에너지가 넘친답니다, 여러분. 저렇게
내가 에너지 넘친다.
장난감을 다 바닥에 늘어놓고 얼른 하고 자자.
엄마, 내가 새로 만든 베이들 알려.
응? 이게 뭐야. 집도 엉망이, 집도 엉망. 빨리 치워야 되잖아.
뭐지?
여기 이제 우리 이하정티비 봐주시는 분들한테, 구독자분들한테 인사하고 시욱이 이제 잘게요 하고 이제 음, 이것 좀 하고 잔대요.
어.
자, 그러면은
이, 이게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대결하고 제가 어떻게 자는지 찍어볼 거예요.
네. <laughs> 엄마 지금 자려고 그랬는데.
<laughs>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엄마 보, 아, 엄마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밑으로 내려갑니다.